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자, 오늘은 예전에 그 빚청산하는 띠분들을 모아서 두 개의 나이대로 한번 집중적으로 살펴본 영상들이 있었는데, 자, 오늘은 양띠 분들을 한번 운세를 되짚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을사년 하반기 빚청산하는 양띠 운세의 47세와 59세 두 개의 나이만 가지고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양띠 분들의 우선 특징을 보면 첫 번째로는 굉장히 낙천적이다. 자, 두 번째로는 약간 FM이죠. 양띠가 되게 순해 보이잖아요. 근데 결코 그리 또 순하지도 않아요. 되게 호기심이 많죠. 되게 양을 보면 되게 호기심도 없을 것 같고 되게 얌전할 것 같죠. 근데 되게 의외로 호기심이 많아요. 사방팔방 돌아다니는 걸 되게 좋아하는 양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역마살이 낀 양띠도 상당히 많거든요. 자, 세 번째는 독립적 공간이 필요합니다. 이 양띠들은 자기만의 시간이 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자기만의 공간이 있어줘야 돼서 굉장히 하루를 열심히 사는 그 와중에서 어떠한 좀 한시적으로 움직여지는 그 독립적 공간 안에서 무언가를 자기 스스로 뭘 해소를 하죠. 자, 네 번째는 친절과 평화인데 되게 평화주의자죠. 이를테면 막 시끄러운 거 싫어하고 싸우는 거 싫어하고 막 갈등 나는 거 싫어하다 보니까 남들한테 거의 되게 친절해요. 그러하다 보니 손해도 많이 보죠. 기회도 많이 놓치고. 자, 근데 다섯 번째를 보면 되게 괴팍한 게 있어요. 변덕스럽기도 합니다. 그러다 뭐 누군들 변덕스러운 게 없겠냐면은 그래도 참 알다가도 모를 때가 있어요. 알다가도 모를스러울 그런 괴팍성이 또 뛰어나오기도 합니다. 자, 여섯 번째는 최고의 단점을 가지고 있죠. 이 우유부단한 거. 우유부단한 것 때문에 여러 가지 결정장애가 또 오죠. 결정장애 때문에 내가 또 아휴 그냥 에이 모르겠다 하고 다시 또 원점으로 돌아가다가 이걸 앞으로 추진을 하는 데 있어서 이런 게 딱 들어오면 다시 또 에이 모르겠다 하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발전을 막 하는 양띠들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손해를 보고 기회를 놓치니까 거기 머물러 있죠. 그러다 보니 실속이 없어요. 실속형들의 띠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양띠분들은 직업적을 봤을 때 전문적인 라이센스를 따거나 아니면은 그런 어떤 내 스스로가 우유부단하고 실속이 없다 보니까 커리큘럼에 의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가장 맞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는 고민왕이라고 해놨어요. 되게 고민이 많아요. 생각이 많은 거죠. 생각이 많다 보니까 결코 그게 실천으로 되진 않으면서 고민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러하다 보니 본인 스스로를 치죠. 자, 양띠 분석을 좀 해볼 텐데, 자, 양띠 분석을 해봤을 때 좀 보이시나요?
삶의 풍파, 인간 풍파가 역대급이래요. 되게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 오히려 범띠들, 용띠 분들에 비해서 인간 풍파가 되게 많은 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의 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걸로 보여져요. 저도 이제 여태까지 보면 의외로 양띠 분들이 그런 분이 많다라고 느껴지거든요. 이분들이 마음의 병이 생긴 이유는 이제 상처를 자기가 등에 지고 가는 형이다 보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이걸 내 스스로가 어느 정도 내려놔야 되고 그게 아니다라고 판단했을 땐 빨리빨리 빨리빨리 결정을 하고 이걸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거를 상처를 안고 보듬고 가는 유형이다 보니까 여기에서 시간은 흘러가고 해결이 되지 않다 보면 마음의 병이 들어올 수밖에 없죠. 자존심이 굉장히 세다 보니까 속으로는 눈물을 흘리지만 겉으로는 티를 안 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자기 자신을 치다 보니 마음의 병이 생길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양띠 분들 중에서는 화병이 되게 많아요. 자, 근데 이 화병이 어떤 분들은 이 화병이 생기지 않게 스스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자기 나름대로의 힐링을 찾아가면서 찾거든요. 근데 그러지 못한 환경에 처해진 사람들은 성격 자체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띠들 중에서 화병을 굉장히 선호하진 않지만 화병이 많은 띠들 중에서 양띠가 되게 유력한 용의자죠. 이 양띠들이 되게 이성의 운이나 아니면 뭐 형제 운이나 부모 운이 되게 약해요. 약하다 보니까 내가 외롭죠. 고독하고 그리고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또 여러 가지의 그 변화무쌍한 색깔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고립을 많이 시킵니다. 자, 근데 이 양띠들이 특이하게도 되게 눈썰미가 굉장히 강해요. 그러다 보니 눈치도 빠르고 그리고 어떤 섬세함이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또 시시비비를 또 잘 가려요. 잘 가리고 흑백 논리도 잘 해요. 그러니까 오지랖이 넓은 것도 있어요. 남 좋은 일은 잘해주는데 자기는 잘 안 된다는 거죠. 차라리 전문적인 분야나 아니면 정치, 군인, 경찰, 부동산 이쪽으로 해도 분명히 이 양띠 분들은 그런 직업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그래도 어찌 보면 그렇게 자기의 사주땜을 하고 살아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47세, 59세 양띠 분들이 지금 성주운, 그러니까 홀수의 나이에 이제 도달했는데, 자, 요럴 때는 이제 내 스스로가 좀 활용을 좀 해야 돼요. 2025년이 내가 가지고 있는 홀수인데 들어오는 게 삼재다 라고 해서 거기에 있어서 너무 다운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운은 1년 12달 계속 돌아가고 바뀌고, 그리고 좋은 달이 있고 나쁜 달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잘 활용만 하시면 그래도 하반기 남은 6개월이 결코 나쁘지만은 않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대신 이제 삼재다 보니까 매달 매달 매일매일 변화가 있죠. 그러니까 이 기운이 오른쪽으로 계속 지구가 둥글게 돌듯이 그렇게 돌면 모르겠는데, 이게 삼재 때는 이렇게 돌다 역방향을 했다, 옆으로 갔다, 뒤로 갔다, 막 상하 좌우 관계없이 막 가기 때문에 이때를 간과하면 안 되고, 이 부분을 반드시 여러분들은 빨리 눈치 빠르게 빨리빨리 잡아야 될 필요성은 있다는 거죠. 자, 59세는 아홉수에 들어오는 삼재에 도달을 했고, 그리고 이 아홉수라는 것을 너무 간과하고 지나쳐서는 안 되지만 너무 또 무겁게 받아들일 이유는 없다라고 저는 봐요. 자, 47세의 단어들을 보면 개혁, 이동, 어떠한 변화, 그다음에 인연, 명예. 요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친 부분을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명예도 있고 횡재도 있고, 자, 여기 59세에도 문서 횡재도 있고, 자, 이 부동산 횡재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59세인 분들이 오히려 더, 근데 확실히 조금 다르죠. 59세는 부동산으로, 자, 매수는 되는데 매도는 안 된대요. 자, 그러니까 지금의 현 시점도 같이 봐야 되는 거죠. 지금 뭐 지역별마다 좀 차이가 있겠지만 어떤 동네는 부동산 가격이 굉장히 높게 올라가 있고 또 어떤 동네는 많이 처져 있단 말이죠. 이럴 때 내가 문서 횡재에 들어왔을 땐 이걸 지금 시점에 문서를 잡는 게 아니라 기존에 뭐 재개발이나 재건축이나 아니면 뭐 우리나라의 정부의 제도 변화로 바뀌어지는 그것에 비례해서 봤을 때 내가 생각지도 못했었던 그런 문서 횡재가 있을 수 있다. 자, 근데 뭐 이런 문서를 예전부터 가지고 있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나는 매수는 되지만 매도는 아직까지 나한테 피해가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하는 거는 적합하지 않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다시 돌아가서 47세를 볼 텐데, 자, 47세에서는 어떤 변화도 있고 어떤 기획을 해야 되고 그리고 추진력이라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동의 운도 굉장히 많다만 이동을 해도 상관은 없다라고 되어 있고, 여기에 있어서 어떤 나에 있어서 명예가 좀 하반기에 있어서는 도드라지게 많이 상승된다. 자, 이 부분에서는 여기에가 우리가 제일 선호하는 지금 되게 궁금해하는 빚청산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두 개의 나이를 보면 어쨌든 여기 59세에도 인간관계를 넓혀라, 동서남북이 길하다 이렇게만 되게 썼어요. 되게 자리가 없어가지고 못 쓴 거예요, 제가.
어떤 귀인이 존재를 하고 귀인이 등장을 하는데 이 귀인이 등장을 할 때 이 59세는 동서남북을 발품 팔아서 좀 다녀봐라 라고 되어 있는 거고, 인간관계를 넓혀서, 자, 47세는 명예도 있으나 인연도 들어오고 명예도 들어오고 귀인도 들어온대요. 자, 근데 여기에서 47세가 가지고 있는 힘이 어쨌든 내가 변화를 추구해야 될 때, 자, 인연과 귀인이 같이 들어오면 이게 도대체 정신이 없어질 때도 있고 혼미해질 때가 있어요. 자, 그럼 이럴 때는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되고 간과하지 말아야 될 건 그 인연을 나한테 있어서는 되게 중요하게 잘 살피고 가라는 거죠. 매번 영상에서 흘러나왔었던 제 얘기 중에 신중히 봐야 될 게 뭐였냐면, 나를 힘들게 하는 건 인연이 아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건 악인이다. 나를 도와주고 옆에서 의지해주고 그리고 나에게 힘이 닿는 어떤 무언가가 있을 땐 그 사람은 나에게 인연이 될 수 있다. 약간 그런 말들을 몇 번 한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 자, 기획을 해야 될 일도 있다고 합니다. 자, 음력 6월과 윤 6월은 솔직히 이제 2025년에 을사년에 들어와서 40몇 년 만에 들어오는 윤 6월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집안의 어떤 그 뭐 선산, 뭐 조상의 어떤 산소 이런 것들을 지금 건드리시거나 뭐 변화를 주는 분들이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이러다 보면 결국은 내가 한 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나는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삼재 때는 항상 어떤 누군가에게 방편, 예방, 방침, 그리고 삼재에 대한 보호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뭐 1년 12달 곱하기 3은 36개월이죠. 하지만 나에 대한 운을 한번 점검을 하고 1년 12달 중에서 좋은 달이 뭐고 나쁜 달이 무언지를 그 선생님께 물어보고 의논해서 나한테 있어서는 득이 되는 달과 또 실이 되는 달을 점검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59세를 이제 잠깐 가보면 여기에 목돈이 나갈 일이 있대요. 자, 근데 자식은 X라고 쳐나왔던 게 목돈 나갈 일이 있는데 자식은 안 된다라는 거죠. 자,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목돈이 나가서 어떤 내 자식이 무언가를 한다고 나한테 손을 펼쳤는데 남도 아니고 자식인데 어떻게 안 해주겠어요? 하지만 그런 금전에 목돈 나갈 일은 불가하다, 적합하지 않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옆을 또 보면 액땜을 할 일이 있다고 하네요. 근데 시술도 있고 잦은 사고도 있대요. 이제 이 잦은 사고는 뭐 그런 거죠. 솔직히 뭐 차를 타고 가다가 아니면 뭐 무언가를 뭐 걸어가다가 넘어질 수도 있고 집안에서도 넘어질 수도 있고 그런 걸로 땜을 할 일은 있다. 자, 그리고 액땜을 시술이라고 적어놨던 건 삼재 때 내가 운이 안 좋을 때 그리고 내가 어떤 큰 위험을 내 스스로가 막고자 할 때 어떤 내 피부 미용에 의한 시술로 땜을 할 수는 있어요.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아홉수 때 그런 시술할 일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의 내 삼재인데 지금은 되게 조심스럽게 가야 되고 막 기복이 있는 달이다 보니까 이렇게 시술을 할 때 땜을 하고 살아가는 건 나쁘지 않죠. 자, 여기 부동산 횡재라고도 되어 있는데 이 부동산 횡재는 아까 잠깐 얼핏 말씀드린 것 중에 정부 제도의 변화, 그리고 아니면 뭐 재개발 추진, 재건축, 뭐 아니면 여러 등등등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좋은 소식을 들을 일이 있겠다. 물론 부동산 횡재가 들어온다면 이게 적지 않은 돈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생각하지 못했는데 그 적지 않은 돈으로 내가 그래도 어떤 무언가에 해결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자, 동서남북 길하다라고 했던 건 결국은 내가 가만히 있었는데 그 길하다는 운이 나한테 저절로 흡수가 되지는 않아요. 그러니 인간관계를 넓힐 때 동서남북을 다니면서, 아니면 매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때 동서남북을 다니면서 나한테 좀 득이 되는 어떤 그런 문서를 구하고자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때 동서남북 다 좋다고 했는데 그냥 아무 터나 막무가내로 고르는 거는 적합하진 않죠. 그 터가 나하고 맞아야 되는지도 봐야 되고, 그 문서가 나한테 있어서 득이 되고 실이 되는 걸 반드시 적합 여부 판단성을 한번 전문가랑 상의를 하고, 아니면 저한테라도, 아니면 부동산에 있어서 터에 있어서 섬세하게 디테일하게 요약해 줄 수 있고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런 선생님께 조언을 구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47세로 가보면 음력 6월달, 윤 6월달이 횡재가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이 횡재는 갑작스러운 좋은 소식이라는 거죠. 횡재 자체라는 말이. 근데 이 횡재는 여기랑 같이 짝꿍인 것 같아요. 귀인 플러스 횡재. 자, 귀인 플러스 횡재 이 인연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떤 물론 이 두 가지의 단어는 결국은 사람인 거죠. 내가 어떠한 인간관계에 있어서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내년에 말의 해거든요. 이번 연도는 뱀의 해고 다음 연도는 말의 해입니다. 말의 해. 자, 그러면 양띠하고 말의 해는 되게 좋아요. 굉장히. 그러면 내년은 눌려있는 삼재 두 번째의 삼재라고 하더라도 2026년도가 내 나이가 짝수 나이라고 도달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해에는 굉장히 좋은 일이 발생한다. 그리고 좋은 운이 있다. 여러 가지로 횡재나 어떤 소식이나 기회나 이런 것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양띠 분들을 그래도 꽤 많이 했던 걸로 비춰지거든요, 영상에서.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번 연도가 삼재가 시작이 됐고, 그리고 이 양띠 분들이 제일 요즘에 많이 제가 상담을 했었던 나이 분들 중에 47세를 되게 많이 본 것 같아요. 근데 47세인 분들을 이렇게 겪어보니까 참 이런 부모운이나 형제운이나 이성의 운이 많이 약하다라는 걸 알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번 연도 또한 인연과 귀인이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반드시 내가 굳이 상처를 지고 갈 필요 없이 이런 걸 신중하게, 그리고 내 스스로가 현명하게 판단을 해서 지혜롭게 그 사람들하고 끝까지 인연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함께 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좀 사고방식을 좀 키워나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보면 우유부단이라고 단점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실속이 없대잖아요. 실속이 없었죠. 실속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나는 피해자라고 또 선호를 해요, 양띠들이. 자, 근데 우유부단하다는 게 결코 좋은 건 아니지만 착해서 그래요. 착해서. 근데 이게 착해서 우유부단하니까 그걸 다 인정해라 라고 하기에는 지금의 세상이 너무 호락호락하지 않고 너무 험난하죠. 그러니까 양띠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어느 정도는 하반기부터 내년이 돌아오는 말의 해를 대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추진력도 발휘를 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만약에 이동을 해야 되는 일이 있을 때는 그 이동에 있어서 변화를 주되 반드시 물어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그 물어보는 선생님이 만약에 길잡이 선생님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선생님에게 어떠한 이동이며, 그리고 그 이동이 과연 내가 앞으로 살아갈 때 나한테 있어서는 좋은 변화로 오는 이동인지, 그런 것들을 좀 물어보고 같이 의논을 공유하면서 그렇게 가시다 보면 그래도 좋은 소식이, 눈물을 흘렸었던 과거보다 그래도 기쁨의 어떤 앞으로가 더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 여러분들도 건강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